알다시피 여러분들 제가 래퍼잖아요.
네. 네, 저희 팀의 메인 래퍼죠.
그렇죠.
네.
또 래퍼하면 뭐겠습니까? 또 프리스타일 랩. 하지만 이제 저는 래퍼가 아니기 때문에 살짝 준비를 해봤어요. 저의 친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아, 게스트 나와요, 게스트 나와요.
아, 우리 친구분이
제 친구 삼성 갤럭시. 아, 여기에다가 제가 아, 저 어제 새벽까지 가사를 좀 썼거든요.
수빈이 형 진짜 열심히.
아, 얼마나.
진심이에요.
오케이, 수빈아 어떻게 뭐 drop the beat 해?
아니요, 잠시만요. 저 십 초만요.
아, 십 초, 십 초만.
가사 한 번만 읊어보자.
이 형이 아까 대기실에서 이렇게 맞은편에 앉아 있는데 혼자서 계속 이러길래 어, 뭐야? 야, 형에 대한 기대가 커졌어.
어쩜 좋아.
어떻게 준비됐어요?
나 어떡해.
이거 drop the beat 할까요?
어...
앞으로 나오세요.
편하게, 편하게.
아, 아, 그게 아니고 제가 멤버 한 명 한 명에게 이제 약간의 디스 랩을 준비했거든요.
앞으로 나오세요. 앞으로 나오세요.
이렇게 멤버 한 명 한 명에게 가서 제가 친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무서워요.
자, 하다가 자, 제가 버벅거린다, 버퍼링 걸린다 하면은 잠깐 이제 갤럭시 꺼내갖고 가사 좀 볼 테니까 여러분들 잠깐 딴짓하고 있어요.
아, 그럼 네. 누구부터 하나요?
이렇게 갈 겁니다.
아, 너무 무서워요.
무서워.
너무 상처받지 말고요, 여러분.
아, 아, 진부하고 게임으로 까는 거 아니에요?
이거 힙합이잖아요. 아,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런 거 아니에요.
오.
아, 잠시만요.
긴장 건강해. 천천히 take your time. 수빈이 형 비트 골라주세요.
네, 자, 자, 갑니다, 갑니다. 저 가요. 오케이. Drop the beat. 힙합을 들으니까 피가 들끓는구만.
드릴이야, 드릴.
야, 휴닝카이, 너 그만 좀 봐. 휴대전화 너 아무리 커봤자 너한테 난 그냥 휴지거리. 너 볼 때마다 한숨만 나. 에휴. 그래도 다 농담인 거 알지? 휴닝아, 휴랑해.
Next one, next one.
야, 너 나보다 롤 잘해? 어쩌라고? 너 나보다 인스타 잘해? 어, 어쩌라고? 너 자꾸 나한테 반말하던데 나 형이다. 너 형한테 훈증하기 싫으면은 앞으로 행동 잘 하라고. 자, 잠시만.
자, 자.
자, 오케이.
자, 에이, 에이, 수빈이가 랩을 한다.
좋아.
홍, 홍, 홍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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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연준, 최연준. 최연준, 네 차례야. 긴장해라. 연준이 형 내 랩 들을 때마다 손발이 덜덜. 연준이 형 래퍼 자리 뺏길까봐 눈물이 줄줄. 괜찮아 연준아, 울어도 돼. 사실 산타는 없거든. 야, 태현아, 너 힙합 좋아하지? 너 근데 랩을 좀 못하더라. 어? 아, 너 좀 나좀 보고 배워. 오늘 해줄게 네 랩 선생. 어? 여긴 어디지? 학원 전생. 아, 요즘 기특해. 칭찬해 내 동생. 오, 뭐야?
와.
오, 어, 좀 하는데? 아니, 어때?
열심히 준비했다.
아, 연준이 형 양말 벗어줬어. 그러니까.
이 생각 양말이 아니라 신발이.
어.
아, 긴장해서 그래.
양발.
아, 잘하네.
그죠? 어때요, 연준이 형?
생각보다 퀄리티가 높아요.
어, 어땠어요?
모아분들 어땠어요?
아니 사실 나 이것 때문에 오늘 너무 하루 종일 긴장이 돼서 아까 와리와리 하는데 웃질 못하겠는 거예요. 아, 나 이제 좀 마음 편해졌다.
아, 이제 좀 편하죠. 다행이다.
네네네.
랩, 랩 선생, 학원 선생 라인이 좀
어, 어땠어요?
와, 저 깜, 저 진짜
어, 좋았어요.
좋았어요?
좀 찢었어요.
그냥 물통 꽂혔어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아유.
또 같은 래퍼로서 어땠어요, 연준 씨? 래퍼 자리 뺏길까봐 눈물이 줄줄 흐르긴 했어요?
아, 좀.
그저 리스펙뿐인가요?
아, 이게 <laughs> 기분이 나쁘면 지는 건데, <laughs> 진 것 같아요.
아, 오케이.
아, 제가 많이 배워야겠어요. 예.
성공적이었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근데 수빈 씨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제 하나 했잖아요.
맞습니다.
여러분, 고작 하나.
지니한텐 세 가지 소원이 있다고요?
그렇죠.
그렇죠. 한번 다음.